여러분 안녕하세요. 배우 김학철입니다. 토굴 속에서 식사. 네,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감사히 먹겠습니다. 제가 한 콩보리밥, 남았던 생선 전자레인지에 데워 먹기, 제가 담은 고추와 부추김치입니다. 계란 욕심이 많아서 또 후라이를 했군요. 자, 잘 씻은 깻잎, 된장이 올시다. 그리고 돼지 김치찌개. 드링킹부터 하겠습니다. <laughs> 아, 이 오묘한 찌개의 맛은 정말 당할 자가 없군요. 깻잎에 한번 싸서. 고추, 마늘, 입안 가득 퍼지는 깻잎 향이 아주 매력적이올시다. 살짝 돼지고기 얹어서 야물딱지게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식사할 때 여러분들은 뭐 하세요? 같이 식사합니까? 여러분도? 네? 아니면 채널을 돌릴까 말까 고민 중이세요? 지금 채널 돌리려고 하다가 딱 걸렸어. 아유, 요놈의 가시만 없으면 얼마나 좋을까. 저도 유튜브를 즐겨봅니다만, 네, 권인하 씨가 그 복면가왕에 나왔던 그 유튜브 영상을 방금 봤습니다. 권인하 씨는 저랑 군대 생활을 같이 했습니다. <laughs> 제가 3개월 선임이올시다. 옛날에 뭐 신고합니다 내무반? 거기도 같이 출연한 기억이 있어요. 제대하고. 그때 사인을 해줬던 기억이 납니다. 네. <laughs> 태조왕건 막 끝나고 거의 뭐 인기가 절정일 때. 군대 문선대 같이 있었죠. 저는 주로 김일성, 김정일 역할 많이 했고요. 반공 연극. 그리고 권인하 씨는 노래를 아주 잘했습니다. 지금 실력이 더 엄청나게 향상된 것 같아요. 아, 야, 그 소리를 그렇게 질러도 목이 안 쉬네. 세상에. 언젠가 권인하 씨하고의 먹방도 한번 기대해 주십시오. 아, 옛날에 대조영 흑수돌 마지막 처형신에서 권인하 씨가 전화가 왔어. 자기는 흑수돌의 최후를 보고 아주 감명받고 울었다고, 소주나 한잔 하자고 했는데 나중에 휘문 동문회에서 만났습니다. 알고 보니까 휘문 같은 동문. <laughs> 권인하 씨 얘기 꺼낸 거는 제가 뭐 시청률을 올리려고 하는 거 아닙니다. 그냥 유튜브 보다가 너무 반가워서. 네. 사실 제가 문선대에서 반공연극 김일성, 김정일 역할하면 군인 아저씨들이 막 반응이 만만치 않았습니다. 네, 그때 사실은 더 스타였어요. <laughs> 아우, 제 자랑하니까 여기가 좀 간지럽네. 아, 나중에 군 제대할 때 참모님이 그러더군요. 야, 김병장, 네가 제대하면 이제 네 역할 누가 하냐? <laughs> 가끔 이런 재미난 에피소드도 생각이 나면 그때그때 얘기하겠습니다. 자, 말씀드리다 보니까 오늘도 약속된 시간이 다 됐습니다. 자, 오늘 소박한 반찬들과 함께 네, 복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권인하 씨 화이팅, 흑수돌 화이팅.